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오니오니야 놀자의 오니입니다. 제가 오늘 접을 거는 한복 접기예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까가! 두 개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. 자, 이게 윗부분이 될 거예요. 펴주고 세모 모양으로 4번 접어줄 거예요. 그리고 뒤로 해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또 뒤로 뒤집고 여기 네모선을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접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뒤집고 여기 세모 모양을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 됐죠? 여기가 아래, 여기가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해야 돼요. 여기가 주머니가 될 거예요. 그래서 테이프, 이제 노란색 치마를 만들어 볼게요. 노란색 치마는 완전 쉬워요. 이렇게 반 잡아서 여기 한색 종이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으세요. 아이스크림 콘 접듯이 약간 비슷하게 이제 돌려주고 이렇게 접어줄게요. 저는 풀이 없어서 테이프로 붙일게요.
주머니 없어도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붙이고 저는 주머니가 꼭 있어야 합니다. 그러면 한복 접기 완성! 안녕. 제가 예전에 한복 접은 걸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러면 친구들, 언니, 오빠들은 어떻게 할 건가요? 고민해보세요.